가으니 만나러 가는 길. 선물. <laughs> 오늘 날씨 조금 추워서 아 진짜 손이 너무 시리고 아이고 버스 정류장까지는 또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지는지. 우리 동네는 주말에는 엄청 고요합니다. 이따가 인천에서 봐요, 가은씨. 안녕! 지하철 도착. 공항철도 타고 갈 겁니다. 안녕. 비. 여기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기다리고 계세요. 언제 나오지, 가은이? 언제 나와? 오야! 오야, 오야! <laughs> 야, 야, 왜 이렇게 조용히 나와서 나 몰랐잖아.
요란하게 나와?
어? 아니, 아니.
나왔다 이래.
어, 무사히 왔구나.
보고 싶었어.
자, 빨리 마스크 껴.
아씨.
야, 이게 제일 중요해.
오자마자.
가은이가 왔어요. <laughs> 근데 짐 생각보다 없다?
나 택배 붙였지.
아. 소리, 소리. 맛있어?
<laughs> 아, 목말라.
<laughs> 소리, 소리. <laughs> 아침부터 맥주 때리는. <laughs>
아, 지금 아침이지. <laughs> 시간 개념 1도 없음.
아침부터 맥주 때리는. 말하지 않았어?
맞아.
우리 가족.
들을 때마다 웃겨. 아, 끓는 것 봐, 보글보글.
와, 지린다.
아, 씨, 역시 음식의 최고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그거 내가 포장한 거야.
빠라바라빠. 아, 그럼 조심스럽게 뜯게 되잖아요.
그거 내가 포장한 거야.
아, 아니, 테이프를 왜 이런 걸 썼어요?
왜요?
<laughs> 빰빠라바라. 에? 에? 이거 케이스야?
어. 지금 주변 사람 더 신났어. <laughs>
오, 나 진짜 감동했어. 뭐야?
아니, 나는 이거를 내가 잃어버린 줄 알고
아, 헐, 뭐야?
그냥 주문했거든, 또. 근데 이걸 찾은 거야, 어제. 근데 봐봐, 봐봐. 근데 색상 봐봐. 완전 찰떡이지?
와, 미친 개찰떡.
그지?
어떻게 이렇게 잘 어울려?
대박이지? 그래서 와, 진짜 대박이다.
그 케이스 날아가면 어떡해, 이거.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방금 너보고 꺼내보라고 한 거야.
오, 나 감동이야.
대박이지?
역시 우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텔레파시가 아주 찰떡이에요.
당연하지.
꺼져, 꺼져.
꺼지래.
근데 왜 얘는 테이프가 없어?
어? 몰라.
얘만 테이프가 있네.
아, 이거 그냥 이거 끼면 딱 깨질걸?
아, 그래?
사람 댓글 보니까 여기 머리카락 껴있어.
얘가 이제 쓴 지 좀 되니까 막 쓰게 되더라고. <laughs> 처음에는 존나 애지중지였는데.
귀엽다.
가질래? <laughs> 물물교환 할래? 아니, 그거 너무 오래됐어.
귀여운데?
녹슬어가지고. 우리 음료랑 케이크 쳐다도 안 봐.
아, 야, 이거 쳐다도 안 보고 있어 지금. 딸기 컬렉션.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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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이게 어디로 가야 되지? 이게 여기인가? 이렇게인가?
나는 버즈 몰라서 모르겠다.
나도 잘 몰라. <laughs> 이거 같아. 야, 귀여워.
귀엽다.
야, 버즈에 버즈 입혔어.
버즈에 버즈 케이스에 버즈 키링을 입혔네.
<laughs> 아, 귀여워.
야, 귀엽다 진짜. 헐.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귀엽다. 난 이거.
어머. <laughs> 아, 장구 막 친다.
<laughs> 왜?
<laughs> 장구 싫어.
<laughs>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둘 다 아주 그냥 덕후들이네, 덕후들.
<laughs> 개덕후. 히히히히. 히히히히. 히히히히.
이거 석류. 석류. 나 석류 좋아해.
이거 감기차인데 독일 사람들은 감기 걸리면 차 마신대.
응. 내가 근데 이게 약간 좀 자폭해서 있는데 약간 나 닮았지?
약 안 먹고.
아니야? 아니야?
귀여워. 맞아, 맞아.
약간 뭐 닮지 않았어?
닮았어, 닮았어.
닮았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거는 그 자수로 만든 건데 원래 막 방 장식할 때 쓰는 거거든?
예뻐, 예뻐.
근데 나는 책갈피로 쓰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예뻐, 예뻐, 예뻐.
저랑 커플이랍니다.
예뻐. 예뻐, 예뻐.
<laughs> 예뻐.
예뻐. 맛있어, 이거 라면? 야, 갑자기 뭔 냄새냐?
아, 맛은 모르고 그냥 사왔어. 치즈 냄새야.
이 냄새야? 이 냄새야?
우리야?
아니, 살짝 거짓말을 못하는.
<laughs> 그런 취소.
약간 향기? 약간 있잖아. 향기로움에, 이거 무슨 냄새야? 이게 아니라 약간 날카로움에 무슨 냄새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취소. 아니, 이게 비닐봉지라서.
아싸, 편지. 편지, 편지, 편지. 편지, 편지. 편지, 편지, 편지.
뭐 DJ세요?
편지, 편지, 편지.
아, 그것은 나의 키링 선물인데요. 키링 선물인데요.
아니, 이거 냄새가 너무 심해요. <laughs>
<laughs> 아니, 넣어놓고 나중에 드릴까요?
네. 헐, 대박. 헐! 귀여워. 귀여워.
저 말장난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여워.
아, 얘가 자코파네에서부터 사왔는데 냄새가 구리다고.
아니, 아니. 아니, 넣었어?
여기 있어. 지퍼백 안에 있어. 유명한 브랜드.
와우. 와우.
아, 딸기라떼 개맛있어.
감사합니다.